어, 어 전화 왔다. 야, 종범이 전화 왔다. 어, 자, 이제 받을게. 여보세요.
학사모께서 어쩐 일로 전화를 주셨습니까?
아이, 그 저기,
학사모께서 어쩐 일로 전화를 주셨습니까?
아이, 그 저기 뭐야. 오늘 그 녹화하는데 너 후배들이 나와서 아, 홍성흔이하고 병헌이하고 뭐 이렇게 갖고 희관이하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너한테 뭐 이렇게, 이렇게 아는 척하다 전화한 거야.
누구 후배?
그래서 내가 너를 저기 꼬마라고 부른다 그랬으니까 방송이니까 꼬마라고 한 번만 불러도 될까? 꼬마라고 한 번만 불러도 될까?
와, 진짜 내가 그 정도로 후져요?
<laughs>
근데 항상 언짢은 애.
언짢아.
에, 알았어, 알았다고.
알았다.
아니, 근데 우리 후배들 잘해주세요.
알겠어, 알았다고. 알았어, 꼬마야.
에,
뭐라고?
알았어요. 알았어요.
야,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.
아니, 그럼 언제 방송이에요?
이거 몰라, 한, 한 달 있어야 돼.
아, 그럼 아직 뭐 편집될 수도 있네. 편집될 수도 있네.
아, 이거 걸었네.
야,
선배님, 선배님 안녕하십니까?
병원이, 병원이.
어,
안녕하십니까, 홍성흔입니다. 안녕하세요.
성훈이 턱 넣고.
예, 알겠습니다.
얼른 방송 열심히 해. 그리고 형님은 저기 내가 봤을 때 상민이 말 잘 들어야 되겠다.
어. 왜? 왜 상...
숟갈을 얹어 산더만.
숟갈을 얹어 산다.
그런 거 아니라고.
아니, 그런다고요.
아, 나 거짓말을 뭐하러 듣냐고. 너, 너 지금 이상한 얘기 들리던데?
뭔 얘기요?
너 돌싱 포맨에서 섭외했는데 네가 깠다며.
형님 제가
네가 타자냐? 야, 네가 아직 네가 타자냐?
형님 제가
야, 네가 아직도 선수 타자인 줄 알고 네가 깠어?
형님이 무조건 초대하면 저는 가죠. 왜 그러세요, 형님?
아, 알았어, 빨리 끊어, 꼬마야. 자, 꼬마라고 부르는 거 맞죠?
아,
아, 자, 꼬마라고 부르는 거 맞죠?
아,
아, 아,
꼬마라고 하는 사람이 없을 텐데.
아,
없지. 예능
아,
어찌됐건.
중에 꼬마라는 거는 대단한 어, 사람인데.
아, 좀 많습니다.
아,
뭐 축구 선수도 꼬마가 많아요.
어, 진짜.
예, 예. 뭐 최용수, 용수도 축구 꼬마라고 부르죠, 우리가.
아, 꼬마라고 하면서 약간 땀이, 땀이 나시는 것 같은데, 등에.
아, 꼬마입니다. 네? 아, 근데 할 때마다 미리 얘기를 하죠. 한 번만 불러보겠다고. <laughs> 꼬마라고 한 번만 불러도 될까? 야, 뭐라고?
아니 근데.